직업이 아빠가 괴롭히기. <laughs> 좌두 사촌 언니고요. 미아라고 합니다. 앞으로 나아가 대가리 작으니까. 아, 근데 잠깐 바르는 거부터 약간
막 이렇게 이지랄로 바르냐고. 촉촉해졌지? 끈적끈적한 거 싫어.
잘해. 피부 표현이 생명인 거 모르냐? 못 바르해!
이게 훈수야.
근데 <laughs> 왜 이렇게 못 바르냐?
파우더 칠을 잠깐 좀 할게.
근데 왜 이렇게 축축해?
뭐가 축축해?
뭐 땀 닦았어? 근데 이빨에 고춧가루가 지금 무슨 일이야?
좀 이해 좀.
아, 이해는 돼. 더럽긴 해.
언니나 잘해.
너 바지에 똥 싸본 적 있어?
그 얘기 그만해.
<laughs> 옛날에 너 입술 피어싱 했을 때도 너가 너무 음침한 거야.
내가?
왜요? 전 이런 게 좋은데요? 막 이러면서 사람들이 좀 걱정했잖아.
아, 언니 그런 거 안 해봤나?
어, 나 은근히 보수적이야.
언니 문신했었던 것 같은데?
어, 좀 세게. 지금 있어, 아직. 보여줘도 돼? 좀 빡센데? 여기. 속눈썹 차임이야?
응.
어, 스컬. 아우!
아까부터 이지랄했지.
아니야. 한 번 했어, 한 번. 야, 이게 시부야 퀸 메이크업이라는 거지?
아니? 퀸 아니고 따까리라고.
짠!
지레녀가 됐는데 잘 어울리지 않아요?
<laughs> 네모네모, 네모네모 사인.
약간 최애녀 닮았죠? 아, 이쁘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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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는 것 같아요.
마음에 들죠? 이러고 밖에 다닐 수 있죠?
네, 저 다닐 수 있어요. 제가 이런 모습 처음인데 좀 귀여운 것 같아요.